네, 여러분 good morning. 아침 6시 50분이에요. 지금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어제 간발의 차로 기차 놓쳐가지고 되게 슬펐는데 오늘은 꼭 타겠습니다. 와, 진짜 도착하자마자 기차 떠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예상 시간보다 2분인가 3분 더 빨리 떠나더라고요. 와, 뭐 그런 경우가 있나? 늦게 떠난 것도 아니고 빨리. 놓칠 뻔했네. 와, 다행이다. 네, 오늘은 문제없이 기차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다행이다. 네, 오늘도 학교 1등으로 와서 불 켭니다. 네, 아무도 없네. 이렇게 1등으로 와서 불 켤 때 뭔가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변태 같나? 짜잔. 네, 오늘은 제 수업 말고도 제가 이제 학교에서 맡아서 하는 한국어 클래스? 한국 문화에 대해서 그리고 한국어에 대해서 제가 좀 정보를 주고 가르치기도 하고 그런 클래스인데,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읽다, 뭐 이런 문법적인 것도 제가 설명하고요. 이런 숫자, 뭐 이건 뭐예요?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제가 이제는 그 책에서 발췌를 해가지고 이렇게 수업을 준비합니다. 문법 수업, 한국어 수업 말고도 이런 식으로 뭐 밥 먹었어? 이런 표현들이 어떻게 이제 한국에서 쓰여지는지, 그리고 유래는 어떻게 되는지, 네, 뭐 전세 보증금 이런 것도 제가 설명합니다. 또 이 전세라는 개념이 한국에만 있는 개념이라서 애들이 되게 생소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설명해주면 되게 놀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언어뿐만 아니라 이런 전반적인 문화적인 것들도 제가 좀 다루려고 하고 있죠. 재미를 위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 지역에서 이제 학교에 이런 프로그램을 제시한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뭐 네덜란드 친구, 독일 친구, 이탈리아 친구, 뭐 헝가리 친구, 되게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많거든요. 이제 다양한 나라에서 온 국제 학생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친구들이 작은 클래스, 이제 프랑스어로 아틀리에라고 하는데 이런 걸 열어서 문화 교류도 하고 좀 언어 교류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 거죠. 이런 아틀리에를 하게 되면은 학교에서 또 그 학생들한테 페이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일석이조인 거죠. 이런 걸 준비하는 저 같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용돈벌이도 하고 새로운 친구도 만나고 되게 좋은 제도인 거죠. 지난주에 저희가 배웠던 거 저번 주에 저희가 같이 공부했던 거, 어디 사는지 설명했었어요.
네. 어디에 사는지. 네. 몬텔리마에서 살았어요.
예? 맞아요. 근데 그 몽테리마 어디 있어요?
프랑스 남에 있어요.
남, 에, 남, c'est tout? 프랑스 남,
남북에 no, 남쪽,
le côté. C'est ça, 남쪽.
남쪽에
북, 동, 서, 남.
서 남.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아주 예뻐요.
어때요? 아주 예뻐요?
네, 산에 있어요.
산에 있어요?
네.
산에 있어요? Ça veut dire que la ville est sur la montagne, c'est ça.
Il est à la montagne. Oui. Non, c'est pas ça.
Dans des montagnes, mais c'est pas ça, c'est ça. C'est ça.
Non, c'est pas ça.
그리고 c'est pareil, les phrases.
Oui.
클레르몽페랑 가요? 클레르몽페랑에 산 많아요.
네, 알겠어요.
Ou 근처에 산 많아요. Comme ça. C'est plus naturel. 친구랑 뭐 할 거예요?
그 친구들은 호케,
Vous allez regarder le match, c'est ça?
oui, mais en vrai.
C'est un peu violent. C'est un peu violent.
네, 맞아요.
Tu aimes bien des choses violentes, c'est ça?
<laughs> 아니요.
<laughs> 친구들이 좋아해요?
친구들이 좋아해요. 저는
그리고 어떤 음식 먹을 거예요?
아마 일본 음식을 먹을 거예요.
일본 음식? 스시 좋아요?
네.
저도 좋아해요.
오, 그렇군요. <laughs>
저도 스시 엄청 좋아해요.
와우, 맛있어요. 금요일부터
네.
일요일까지 갈 거예요.
다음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네. 네, 맞아요.
En français, on peut dire aussi, ah, je vais à Clermont-Ferrand pour 3 jours de nuit, c'est ça?
Le week-end. 3 jours de nuit.
C'est ça, 3 jours de nuit.
Oui. Oui.
Mais on utilise ça, cette expression.
Oui.
Mais en coréen aussi, on utilise ça.
Ok.
On utilise ça très souvent.
Ok.
이, 박, 박.
이남, 이밤, 박.
C'est pas 밤. 밤, c'est la nuit. Ça signifie la nuit.
Oui.
Mais on utilise 박.
D'accord.
2박
2박 3일
3일. 동안.
동안.
동안, c'est quoi ça?
Pendant.
C'est ça. 동안.
음식 번역을 해요.
음식 번역?
네.
Par exemple, risotto.
네, 맞아요.
Risotto, c'est mon plat préféré italien. Parce qu'il y a du riz dedans.
네.
<laughs>
<laughs> 네. 이번 주에 리조또를 요리했어요.
아, 가져와요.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어디서? Dans ton ventre?
네, 맞아요.
<laughs>
다음에
왜냐면 제가 리조또 엄청 좋아해요. 진짜 엄청.
엄청.
그러니까 살로메 다음 주에 리조또 만들어서 가져와요.
네, 알겠어요.
해외여행 가본 적 있어요?
아, 네, 많이 있어요.
오, 많이 있어요.
네. 유럽 나라에서 갔어요.
유럽 나라에서 갔어요. Ah, c'est bizarre.
많은 유럽 나라에서 가봤어요?
Donc, ce que tu veux dire, c'est que j'ai visité beaucoup de pays européens.
Oui.
많은, je sais pas. <laughs> Parce que ta phrase me confond.
Oui.
C'est bizarre. Non, pardon, pardon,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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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rête.
Non. J'arrête. <laughs>
많은 유럽 나라에 갔어요. 가봤어요. J'ai tout oublié mon coréen. <laughs> Après, qu'est-ce que je raconte là?
Eh oui.
Ah, merde. Ah oui. Je préfère dire 유럽 나라를 많이 가봤어요.
유럽 나라를 많이 가봤어요.
방문했어요. 뉴질랜드 어떤 도시에 갔어요?
오클랜드?
오클랜드. C'est la capitale?
큰 도시예요. 하지만 capital 아니에요.
Capitale 아니에요? Capitale 우리 comment?
에,
수도.
수도 몰랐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Je te pardonne. <laughs> 수도.
감사해요.
<laughs> Je pense que ton écriture, c'est mieux que la mienne.
Peut-être.
Mieux que la mienne. Vraiment. Moi, tu vois, moi, j'écris très mal.
Oui, bah,
질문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요?
다 이해했어요.
다 이해했어요? T'es obligé. T'es obligé d'avoir quelques questions.
오케이.
그러면 다다음 주.
네,
다다음 주 듣구나, 다다음 주. 다음 주 c'est la semaine prochaine, mais on peut dire que 다다음 주 c'est dans 2 semaines.
D'accord.
Dans 3 semaines, 다다다음 주 ça, non, on dit pas ça.
Non.
C'est bizarre. Pour 3 semaines, juste on dit dans 3 semaines.
Oui.
Ouais, comme en français. 네. 갑시다.
네.
이 남자 어때요?
저는 사람이에요.
네, 어때요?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이리 와봐요.
몰라요.
이 남자 어때요?
나쁜 남자예요. <laughs>
나쁜 남자예요? 이 남자? 근데 좀 귀엽지 않아요?
아니요. <laughs> 안 귀엽대요.
가요.
어? 그러면 지금 메트로 타요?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네, 오늘 점심도 건강식으로. 맛있겠다. 예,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프랑스 학교 내에서는 뭐 다른 나라도 그런 것 같은데 그냥 복도에서 앉아서 밥 먹기도 합니다. 저처럼 그냥 뭐 아무 데나 앉아서 밥 먹는 것 같아요. 식당이 너무 작다 보니까. 네.